자, 여기에서 엑스 육 제곱의 개수인데요. x제곱이 다 들어있어요. x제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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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제곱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? x제곱을 끄집어내고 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제곱의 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제곱의 세제곱 더하기 땡땡땡에서 일 더하기 x제곱의 십 제곱 요렇게요. 됐어요? 요거는 봤더니 이제 여기를 봐야 되겠죠? 여기를 봤더니 얘가 무슨 수열의 합일까요? 일 더하기 x제곱이 곱해져, 한 번 더 곱해져인 거고, 또 한 번 더 곱해져, 등비수열이겠죠? 등비수열의 합공식 생각나나요? 알 마이너스 일분의 얼마? 초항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. 등비수열의 합공식이에요. 자, 공비가 얼마일까요? 일 더하기 x제곱이 곱해지는 형태잖아요. 그쵸? 자, 요 합 씁시다. R 일 더하기 x제곱, 얘가 r이에요. r 마이너스 일. 됐어요? 초항은 얼마예요? 얘가, 이거 초항이죠? 일 더하기 x제곱, 얘가 초항이에요. 초항. 그 다음에 얼마? r 일 더하기 x제곱. 자, 요 n은요, 항의 개수예요. 항의 개수. 자, 여기서부터 일, 이, 삼 해서 열 개, 항이 열 개입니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됐어요? 빼기 일. 여기까지 됐습니까? 그러면 여기 봐봐요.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, 와, 너무 좋다. x제곱이랑 x제곱이랑 곱하면 없어지게 생겼네. 그쵸? 그럼 여기 x제곱, x제곱 약분. 그래서 이거만 남은 거야. 자, 이거 분배해서 이 안으로 들어갈까요? 그러면 일 더하기 x제곱의 십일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된 거네요. 여기까지 나옵니까? 나오죠? 그러면 엑스 육 제곱은 여기서 나오겠어요? 엑스 육 제곱이 안 나오죠? 그럼 여기서 나오겠다. 엑스 육 제곱. 그쵸? 엑스 육 제곱 여기서 나오겠죠? 자, 엑스 육 제곱 찾아봅시다. 내가 이걸 잘 못 찾으면 일반항 해서 찾아도 되고요. 나는 선생님 그냥 바로 봐봐. 열한 개 중에서 얘를 몇 개 택하여 엑스 육 제곱이 나오겠어요? 세 개 선택하여 나오겠죠? 열한 개 중에서 얘를 세 개 선택하면 x제곱을 세 개 선택했어요. 뭐 일은요, 십일 마이너스 삼 개 선택했겠죠. 이렇게 나오겠지. 이게 엑스 육 제곱이잖아. 엑스 육 제곱의 개수는요, 십일 combination 삼이네요. 그치? 얘가 엑스 육 제곱, 엑스 육 제곱의 개수야.
이해돼요? 오케이? 이걸 잘 모르시면 어떻게? 열한 개 중에서 R개를 선택했어요. X제곱을 R개, 이를 십일 마이너스 R개. 얘는 있으나 마나고요. 그래서 열한 개 중에서 R개, X의 이알제곱. 자, 그래서 얘가 육 제곱이 되려면 R이 얼마일 때예요? 삼일 때 삼 집어넣으시면 육 제곱이 나오고요. 십일 combination 삼, X 육 제곱의 개수. 이렇게 찾으셔도 되고요. 오케이.